사용하시다 보면 일, 이 개월 내에 오히려 머리가 빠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는데, 미녹시딜이 가늘어진 모발들을 탈락시키고 이게 두꺼운 모발로 대체시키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바로 이것. 안녕하세요, 오라큐티비 이상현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 탈모 치료제 중에 가장 널리 쓰고 있는 국소 미녹시딜의 사용법과 또 어떤 분들이 쓰셔야 효과가 좋은지, 그리고 부작용에 대해서 정리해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본인이 꼭 국소 미녹시딜을 써야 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안드로겐 탈모는 안드로겐에 의해 모낭의 소형화가 나타나 모발이 가늘어지고 결국에는 빠지는 질환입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에서 나타날 수가 있고요. 안드로겐 탈모증은 이마의 헤어라인과 또 정수리 부위의 가늘어진 모발을 특징으로 합니다. 이런 안드로겐 탈모증에 사용되는 국소 치료제 중에 여러 임상실험을 통해서 국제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약제는 미녹시딜이 유일한데요. 따라서 국소 미녹시딜은 남성과 여성의 안드로겐 탈모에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미녹시딜은 처음에는 고혈압 치료용 경구약제로 개발이 됐는데, 이게 약을 복용한 환자에서 막 털이 나는 게 관찰이 돼가지고 이게 결국에는 국소 도포제로 개발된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발견된 또 비슷한 약이 있죠. 비아그라. 뭐 비아그라도 혈압약, 협심증 치료제로 개발이 됐다가 이게 효과가 좀 부족해서 망한 약이었는데 뭐 현재는 잘 팔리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미녹시딜의 발모 기전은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으나 어, 미녹시딜이 모낭에서 sulfotransferase에 의해 미녹시딜 sulfate로 대사가 되고, 또 adenosine triphosphate sensitive potassium channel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좋은 약이란 거죠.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등 여러 농도의 제품이 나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남성의 경우에는 오 퍼센트를 하루에 두 번, 그리고 여성의 경우에는 이 퍼센트를 하루에 두 번씩 바르는 방법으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꼭 지켜야 되는 건 아닌데요. 예를 들면 여성형 안드로겐 탈모에서 하루 두 번 바르는 게 힘드시면 오 퍼센트를 하루에 한 번 바르셔도 괜찮습니다. 또 국소 미녹시딜을 보통 안드로겐 탈모에서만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계실 텐데요. 안드로겐 탈모뿐만 아니라 뭐 원형 탈모, 휴지기 탈모 등 다양한 탈모 질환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탈모계의 만능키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국소 미녹시딜 효과가 좋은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신이 해당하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드로겐 탈모를 앓고 계신 분들 중에 저처럼 사십 세 이하인 경우, 그리고 유병기간이 십 년 이하인 경우, 탈모 부위의 직경이 십 센티미터 이하인 경우, 아직은 길이 일 센티미터 이상의 소형화된 모발이 많이 남아있는 경우, 즉 잔털이 많이 남아있는 경우고요. M자 탈모보다는 정수리 탈모가 두드러진 경우에 발모 효과가 더 좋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발모 효과가 없어도 탈모의 진행을 억제시키기 때문에 꼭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다음은 부작용인데요. 첫 번째로 다모증이 있습니다. 다모증이란 이제 원치 않는 부위에 털이 나거나 또는 털들이 굵어지는 증상입니다. 흔하진 않지만 더 높은 농도의 국소 미녹시딜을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남성보단 여성에서 더 자주 보이는 증상입니다. 하지만 약물 사용 중단 후에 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반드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 접촉 알러지인데요. 어, 미녹시딜 자체 또는 같이 들어있는 첨가물, 특히 프로필렌 글라이콜이라고 하는 물질에 노출이 되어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 약물 도포에 가려움증이나 자극감, 붉어짐, 각질 등이 발생할 경우에 진단을 할 수가 있는데요. 미녹시딜 자체의 알러지는 좀 드물고요. 프로필렌 글라이콜의 알러지가 있는 경우에는 프로필렌 글라이콜이 들어있지 않은 폼 형태로 제형을 바꿔가면서 본인의 피부에 맞는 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부작용은 아니지만 사용하시다 보면 일, 이 개월 내에 오히려 머리가 빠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는데, 미녹시딜이 가늘어진 모발들을 탈락시키고 이게 두꺼운 모발로 대체시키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바로 이것을 shedding 현상이라고 합니다. 부작용은 아니기 때문에 절대 이럴 때 치료를 중단하지 마시고 약을 계속 잘 발라주셔야 두껍고 풍성한 머리카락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국소 미녹시딜은 약국에서 다양한 상품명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 일반 약품이어서 처방전 없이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소 미녹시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물론 치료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정확한 진단입니다. 꼭 피부과 전문의와 상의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본인에게 맞는 치료를 받으셔서 득모하시길 바랍니다.